Nice! 삼진 아웃. 와, nice nice. 4번 타자 삼진 아웃.
발 두 번 떨어야 된다니까.
야, 봉문이. 투아웃에 2, 3루.
내일 모레 온대 지금.
볼.
다 때리고 싶어 죽건데 지금. 거기 하나.
Nice. One and one.
야, 너 어지러움 진짜. 그거 해보면.
볼. 1 2. 투아웃에 1 2.
그 이빨 앞니로 약간 눌러, 아니 씹어 약간.
좋다. 2 2.
살짝 씹으라니까.
파울. 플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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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라이. Nice. 아우. 1회 말 무실점. 오. 와, 무실점으로 왔어, 무실점.
오히려 못하다. 이게 여기까지밖에.
아, 무실점 좋아, 무실점.
잘하지?
어, 잘해, 잘해. 야, 봉문이. <laughs>
야, 봉문 좋아.
야, 무실점, 무실점. 축하해, 와. <laughs> 오.
넘버원.
아.
살 안 맞췄어. 해야 된대.
야.
형이 세 번 찍어도 안 하고.
4번 타자를 삼진했어. 아.
야, 아까 공문아 발 세 번 떨어보더라.
<laughs>
세 번 찍어도 안 하면.
야. 그 4번 타자 삼진이 컸어.
공이 다르니까.
홍문이 형.
그래. 왜 그러냐면 초반에는 또 그게 맥힐 수 있어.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 않으니까.
야.
9번 누구냐?